다음 주 광주시 주요 현안 추진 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광주시는 팔월 이십구일 화요일 오후 두 시에 시청 일 층 시민홀에서 창업제품 실증 경진대회를 개최합니다. 중기부에서 지정한 창업기업과 창업 칠 년 이내의 기업을 대상으로 제품에 대한 기술 설명과 실증 계획을 발표하고 평가와 시상을 하는 자리입니다. 총 오십팔 개 기업이 지원하여 심사를 거쳐 최종 선정된 십삼 개 기업이 참여하며 평가단은 투자사 등 외부 전문가 일곱 명, 그리고 오십 명의 시민 청중평가단으로 구성되고 기술 혁신성, 시정 기여도, 사업성 등을 고려하여 평가하게 됩니다. 현장 행사는 발표 기업, 심사위원, 청중평가단, 시민 등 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참가 기업 부스 라운딩, 제품 설명 및 발표, 평가 및 시상의 순서로 진행되며 직접 참여하지 못한 시민들도 함께할 수 있도록 광주시 공식 유튜브 헬로 광주를 통해 온라인으로 생중계할 예정입니다. 앞으로도 창업기업 실증 지원 사업을 통해 에이아이 등 첨단 기술 제품을 도시 곳곳에서 검증하고 구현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해 나가겠습니다. 광주시는 팔월 이십오일 금요일부터 이십칠일 일요일까지 삼 일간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기념식, 전시 판매장 및 부대 행사로 구성된 사회적 경제 박람회를 개최합니다. 개막식은 이십오일 금요일 오후 두 시에 개최하며 개막선언, 사회적 경제 유공자 및 우수기업가 시상, 글자 퍼포먼스 순으로 진행됩니다. 전시장은 사회적 경제 기업 제품 판매관과 홍보와 창업을 지원하는 상담관, 사회적 경제 현황 설명 및 우수 사례를 소개하는 정책 홍보관으로 구성되며 부대 행사는 광주 대구 사회적 경제 교류 포럼, 지속 가능한 돌봄 포럼, 사회적 경제 모델 개발 토론회 등 십이 차례의 학술회의와 디퓨저 만들기, 네일 아트, 에스엔에스 인증샷 경품 이벤트 등 다양한 시민 참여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. 저성장과 양극화, 기후위기 등 사회 문제의 대안이자 좋은 일자리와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해법인 사회적 경제의 가치가 지역 전반에 확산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상 시정 주요 현안 추진 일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.